물건 영상에 주인분의 연락처가 기재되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주인분과 통화 후 직거래로 매입 가능합니다. 나주 혁신도시 한전에서 십오 분 이내입니다. 공해에 찍은 도시생활을 벗어나 소일거리 삼아 작물을 재배하면서 유유자적한 건강한 삶을 챙기면서 다양한 농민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는 물건입니다. 농경체 등록이 가능한 면적이라 운치 있는 농막별장 설치도 가능한 물건입니다. 그리고 일 가구 이 주택에 해당 없는 농막신고로 별장 활용도 가능합니다. 물건 앞까지 국가 소유인 공부상 구거라인의 포장도로가 개설되어 있어 오고 가는 데는 불편함이 없는 도로입니다. 물건 앞까지 개설되어 있는 포장도로가 도로로 인정이 된다면 소형주택이나 별장 등도 건축이 가능해 보이기도 합니다. 건축에 관한 것은 해당 전문가에게 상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물건 촬영 당일 현재 물건을 맡아서 관리하고 있는 분이 콩을 심는다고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건 영상에 주인분의 연락처가 기재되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주인분과 통화 후 직거래로 매입 가능합니다. 이 물건은 광주권 분들보다는 나주 혁신도시에 거주하는 분들을 위한 물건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나주 혁신도시 인근에 이렇듯 저렴한 물건은 없을 듯 합니다. 전 삼백이십이 평 천육십사 제곱으로 혜택 좋은 농민 자격인 농경체 등록이 가능한 면적으로 주변 분위기도 좋아 유유자적한 환경입니다. 나주 혁신도시 한전에서 십오 분 이내 전망 좋은 농막별장 부지입니다. 물건은 황토흙으로 토질이 좋은 전을 직거래로 매매합니다. 인근 토지들에 비해 정상에 자리하여 사방팔방 다 뚫려져 있어 어느 방향이건 전망이 다 막힘없이 탁 트여 있는 물건이니 참고하실만 합니다. 주말별장 주말농장 활용에 흠잡을 것이 없는 물건입니다. 지난 팔 년간 몸담았던 화순 갑부 부동산을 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에 폐업하고 유튜브 채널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를 개설하였습니다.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 목적은 모든 물건의 매도인과 매수인의 자발적인 개인 직거래를 위한 유튜브 채널입니다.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컨설팅, 부동산 광고, 부동산 매매, 사업자 등록업체입니다. 전국 부동산 구매자문 상담이나 판매자문 상담 예약 가능합니다.
봉선동에선 삼십오 분으로 검색되고 나주 혁신도시 한전에선 십오 분 이내입니다. 나주 혁신도시 인근하여 이런 환경에 이런 가격의 매물은 찾아보기 힘든 물건으로 판단하니 빠른 선점으로 취하실 물건입니다. 광주 나주 방향 부덕교차로가 물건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지점이고 이 차선 메인도로에서 팔백 미터로 접근성이 좋은 물건입니다. 이 차선 메인도로에서 물건까지의 포장도로 폭은 넓은 폭과 좁은 폭의 도로로 연결되어 있으나 농사를 위한 목적으로 다니는 도로입니다. 하여 오며 가며 차량을 만날 일은 거의 없을 듯 보여집니다.